이천십이 년 이월 일일부터 십 년 오 개월 동안 이 길을 조은삼 부장님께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출근하셨습니다. 출퇴근하셨습니다. 너무 고생하셨고 애쓰셨고 감사를 드립니다. 잘 기억해 주세요.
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, 음, 알게 되지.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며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, 음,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, 음, 알게 되지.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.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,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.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, 바로 당신, 바로 우리, 우린 참 사람.
조 부장님, 십 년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. 앞으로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.
조 부장님 화이팅!
건승하세요. 조 부장님, 화이팅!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아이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행복 전도사가 되세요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
조은삼 부장님, 음, 부장님의 또 다른 시작을 응원합니다. 우리 상처받은 아이들의 마음을 부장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그 아이들의 어, 희망의 울타리가 되어주세요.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인생은 육십부터라잖아요. 부장님의 육십 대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
늘 따뜻했던 조 부장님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부장님, 새로운 자리에 가신다고 해서 음, 그냥 너무 기뻐만 했는데요. 막상 부장님이 가신다고 하니까 그 빈자리가 되게 크게 느껴질 것 같아요. 어, 사업단 곳곳, 그 다음에 사무실 곳곳에 부장님의 그 온기가 <clears throat> 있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좋은 삶, 삶을 향해서 어, 부장님이 열심히 사시는 모습, 그 열정이 저는 너무나 존경스럽고 또 부장님 너무 사랑합니다. 부장님, 화이팅!
조부장님, <laughs> 어, 그동안 쉼터 준비하시면서 정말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. 어, 저는 부장님을 뵌 지 그렇게 오래 시간이 지나진 않았지만 부장님 덕분에 제가 여기 그 센터에 적응도 할 수 있었고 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조 부장님 정말로 존경스럽고 또 쉼터 가셔도 너무나 잘 하실 것 같아요. 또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마음도 많으시고 하니까 잘 준비하셔서 어, 쉼터에서 <laughs> 또 새로운 제이의 인생을 또 시작하시면서 빛나는 조 부장님의 앞길을 응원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어, 그동안 자활에 계시느라 수고하셨고요. 어, 이 거친 자활에서 살아남으신 만큼 그 여성 전용 쉼터에 가셔서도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
부장님, 저의 마음이 고스란히 지금 눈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.
화이팅!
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더 좋은 곳으로 가시기 때문에 응원하면서 부장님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부장님, 출퇴근길이 굉장히 쓸쓸하고 외로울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네, 우리 조은삼 시설장님과 함께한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었네요. 어, 벌써 송별식 한다고 이렇게 또 카메라 들이대는데 저는 사실 뭐 송별식이라는 생각은 좀 자신 안 들어요. 뭐 법인 워크숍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계속 또 만나고 또 같이 고민하고 실천해야 할 것들이 많은데, 에, 뭐 그런 생각이 안 드는데 이렇게 또 들이대다 보니까 좀 울컥해지기도 하네요. 아무튼 벌써 오랫동안 함께 해왔는데요. 어, 아무튼 여기에서 자활센터에서는 이렇게 예, 정리가 되어지지만 또 다시 또 다른, 어, 그 쉼터에서 또 다른 기록들도 세워가면서, 어, 서로가, 어, 함께 성숙해가는 그런 동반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. 또 앞으로도 화이팅!
있어. 애기 곰 너무 귀여워. 해주 해주 잘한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람이 가족이에요.
아람이 가족이에요.
엄마 십 년 동안 익산에 오가면서 직장 생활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 어, 이제 은퇴할 때도 됐는데 또 다른 곳에서 육 년 동안이나 더 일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, 어, 마음이 좀 안쓰럽기도 하고 또 엄마가 참 대단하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저희가, 음, 조금 멀리 떨어, 떨어져 있지만 늘 기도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람아, 할머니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
할머니 사랑해요.
엄마, 할머니 사랑해요.
할머니 사랑해요. 자, 하트 하나, 둘, 셋. 할머니 사랑해요. 하트.
뚜.